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세요. 항상 저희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금 다육이 재테크 제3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처음에 1탄은 벽어언 금하고 웅동자 금을 했었죠. 그리고 2탄은 화이트 그리니 요거를 했었잖아요. 이 화이트 그리니가 지금 이게 가장 성장기예요. 그래서 이게 막 이렇게 두 개로 두들레야 속군이에요. 이게 화이트 그리니가 이렇게 요거는 분지로 이렇게 두 개씩 갈라져요. 거의 처음에 한 10개 정도로 왔었는데 두 개씩 갈라지고 있어요. 네, 이러면서 이제 이게 하나씩 더 얼굴이 생기면 하나당 10,000원에서 6,000원씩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육이가 이렇게 키우는 맛이 있는 거예요. 뭐 돈이 돼서라기보다도 이렇게 자꾸자꾸 얼굴이 생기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3탄으로 요거 살구미인금을 두 개를 사왔어요. 하나는 이렇게 금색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거고, 요거는 좀 금색이 들어가 있으면서 살구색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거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 네, 요거를 오늘은 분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분갈이 한번 해보기 전에 달걀 껍질을 햇볕에 말려놨거든요. 요거를 믹서기에 갈아서 거름으로 사용하려고 해요. 흙에다 같이 섞어서 다육이 여기 분갈이 흙에다 같이 섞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믹서기에다가 갈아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달걀 껍질 말린 거를 이렇게 갈아가지고 와서 여기 흙에다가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달걀, 네, 여기다가 이렇게 섞어서 영양분이 훨씬 더 영양분이 많아지겠죠. 오늘 살구미인금 갈아줄 요 흙에다 넣을 겁니다. 훨씬 더 영양분이 많아지겠죠? 그래도 이것도 지금 뭐 향토하고 다육이 배양토하고 펄라이트 등 여러 가지 영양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영양분을 먹고 다육이가 아주 쑥쑥 자라겠죠? 살구미인금 두 개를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10,000원 주고 사왔는데 이거 살구미인금도 크게 키워서 제가 재테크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금이라서 좀 귀하거든요. 그래서 네, 요거를 좀 분갈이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 일단 화분은 요거를 두 개를 마련했어요. 똑같은 거 두 개 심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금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간 요 살구미인금을 분갈이 해볼게요. 네, 살구미인금 일단은 이거 흙을 좀 털어줘야 되겠죠? 네, 흙을 털어줘요. 흙을 이렇게 털어주려면 여기 밑에 살살살 화분에 뿌리가 상하지 않게 화분 뒤쪽을 깍깍 눌러줘요. 눌러주면서 이렇게 이제 눌러주면서 살짝 빼냅니다. 살짝 빼줘요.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렸습니다. 이게 위에 뿌리는 건드리지 말고요. 밑에 뿌리만 살짝 정리를 해줘요. 그리고 밑에 여기 이제 심을 자리를 좀 마련해 주기 위해서 요거 밑에 거는 나중에 잎꽂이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생장점을 다치지 않게 살짝 돌려서 이렇게 따줘요. 네, 그럼 여기 생장점이 다치지 않고 잘 떨어졌죠? 금 또 금이니까 더 소중하잖아요. 나중에 잎꽂이를 해서 또 키울 예정입니다. 굵은 마사토를 깔아줘요. 6대4 정도로 요거 만들어준 흙이에요. 다육이 배양토랑 마사토랑 상토를 좀 섞어준 거예요. 가장자리로 흙을 좀 몰아주고 키를 맞춰줘요. 네, 조금 더 넣어준 다음 네, 뿌리가 잡고서 흙을 넣어줍니다. 꼭 네, 이렇게 해서 하나는 완성을 했는데요. 여기다가 저희가 장식을 해주잖아요. 그 이유는 이제 물 줄 때 흙이 튀지 말기 위해서 또는 또 예쁘게 장식하기 위해서 저희가 장식을 하는데, 오늘은 제가 이 장식을요 좀 더 예쁜 색깔로 해보려고 요걸 사봤어요. 칼라 스톤이거든요. 그래서 칼라 돌인데 요거를 위에다가 장식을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 이게 네, 이렇게 칼라 스톤으로 위에다가, 이것도 거의 뭐 크기는 중립 마사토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위에다가 또 장식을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분갈이 해볼게요. 밑에다가 요거 망사를 깔았습니다. 밑에다 굵은 마사토를 깔아줘요. 살구 미인 금인데요. 요거는 아까 그거보다는 금이 조금 덜 돼 있지만 요것도 살구색에다가 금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살구미인금 한번 갈아주겠습니다. 이 흙도 나쁜 흙은 아닌데 이제 화분을 예쁜 걸 갈아주기 위해서 제가 지금 갈아주고 있는데, 이 흙도 나중에 이건 버리지 않고 써먹을 예정이에요. 마사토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밑에 적당히 길이가 적당히 해갖고 심어 보겠습니다. 여기를 벌써 싹이 나오고 있어요. 밑에 예쁘게 뿌리도 정리가 잘 돼 있는 듯 해서요. 심어 보겠습니다. 키에 맞춰서 흙을 넣고요. 계란 섞어준 마사토를 또 넣어줍니다.
흙을 넣어준 다음에 가장자리를 이렇게 몰아준 다음에 뿌리를 깊숙이 심어줘야 되겠죠? 또 잡은 다음에 흙을 더 채워줘요. 네, 이렇게 해서 요것도 한번, 요거는 이제 두 개를 이렇게 깔아줬지만 하나로 깔아줘 볼게요. 요거는 연두색으로 한번 깔아줘 보겠습니다. 마사토 장식은 이렇게 칼라스톤으로 처리를 한번 해봤어요. 이것도 칼라스톤으로 이렇게 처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다육이 재테크 1탄, 2탄, 3탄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잘 키워서 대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살구미인금 오늘 분갈이한 재테크 다육이로 분갈이한 살구미인금 아주 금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오늘 이렇게 해서 살구미인금을 분갈이 해준 걸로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